안녕하세요. 모나머리 모나새입니다. 세상 모든 뉴비가 고일 때까지 세모뉴고 뉴비 캐릭터 가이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세모뉴고 뉴비 캐릭터 가이드는 무소과금 뉴비분들을 위한 원신 내 모든 캐릭터들에 대한 기초 가이드입니다. 재생 목록 첫 번째, 서론 영상을 본 적이 없으시다면 보신 후에 가이드 영상을 봐주세요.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이번 영상은 가이드 첫 번째 영상이니만큼 원신의 주인공 여행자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바로 보시죠. 먼저 바람행자입니다. 바람행자는 게임 초반 바람 관련 기믹을 푸는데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평타 마지막에 바람원소 검기가 나가서 편하게 기믹을 밀 수 있습니다. 사용한다면 청록 4세트 내성각 요원으로 사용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바람행자의 전투 스킬은 넉백 딜링기입니다. 전투 스킬을 그냥 사용하면 넉백과 함께 바람원소 피해를 줍니다. 전투 스킬을 홀드하면 바람원소 다단 피해를 주며 지속시간이 끝나면 폭발 피해와 함께 주변 적을 넉백시킵니다. 이때 지속시간 동안 물, 불, 얼음 혹은 번개 원소와 만나면 1회 원소 전환이 일어나며 해당 원소 속성 피해를 추가로 줍니다. 별자리 1돌파 이후 홀드를 하면 적과 물체를 끌어당기지만 지속시간이 끝났을 때 넉백이 상당해서 적들을 끌어모으는 능력은 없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넉백을 활용하는 방법이요. 필드 토벌 시 이 넉백을 통해서 적들을 익사시킬 수 있습니다. 전투 스킬 홀드 중 대쉬 혹은 점프로 넉백 없이 모으기만 할 수도 있긴 합니다. 근데 워낙에 모으는 범위가 좁아서 좀 애매하긴 해요. 또 빙결이 걸린 적들은 넉백 당하지 않아서 빙결 파티에서는 적들을 모으는 용도로 사용이 가능해요. 폭발 스킬은 토네이도를 일으켜서 일직선으로 날려보내며 바람원소 피해를 줍니다. 근데 이게 멈추지 않아요. 보스 몬스터의 몸도 뚫어버려요. 이걸 묶어두려면 벽이나 구조물에 대고 사용해야 돼요. 토네이도가 생기면 주변 몹들을 끌어당깁니다. 다만 토네이도에 끌려 들어가서 토네이도를 따라가므로 딜 환경을 만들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요. 이때 지속시간 동안 물, 불, 얼음 혹은 번개 원소와 만나면 1회 원소 전환이 일어나며 해당 원소 속성 피해를 추가로 줍니다. 또 원소 폭발에는 기본적으로 바람 내성각이 들어가 있고요. 원소 전환이 일어나면 해당 원소의 내성도 깎아줍니다. 그래서 보스같이 끌려가지 않는 경우에도 원소를 묻혀놓고 원소 폭발을 쓰면 원소 내성을 깎을 수 있으니 사용하는 것이 좋겠네요.
총평입니다. 초반에 기믹용으로 사용하시기에 나쁘지 않고요.
춤추거라.
추후에도 다른 바람 캐릭터가 없다면 청록의 그림자 4세트 내성각 요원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빙결 파티에서는 적을 모으는 용도로도 나쁘지 않게 사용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특성은 일반 공격, 전투 스킬, 폭발 스킬 순으로 188 찍어주세요. 성유물 볼게요. 세트는 청록색 그림자 4세트 추천드리고요. 주요 스탯은 원소 충전 효율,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공격력 퍼센트, 원소 mastery 순서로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주 옵션은 시계, 성배, 모자 순으로 성유물 돌기 전에는 세트 관계없이 원소 충전 효율, 공격력 퍼센트, 치명타 확률 혹은 공격력 퍼센트를 챙겨주시고요. 성유물 돌기 시작하면 원소 충전 효율, 공격력 퍼센트 혹은 바람 피해 보너스, 치명타 확률로 챙겨주세요. 무기는 4성 페보니우스 검을 가장 추천드리고요. 5성 천공의 검, 3성 비천어 검 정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쉬어. 창의의 약속.
두려움에 떨어라.
흩날려라. 바람과 함께 사라져라. 카미사토류 멸망의 실례할게.
다음은 바위 행자입니다. 바위 행자 역시 초반 기믹용으로 아주 좋아요. 평타 마지막에 바위 원소 피해를 줘서 편하게 바위 원소를 묻힐 수 있어요. 전투 스킬 또한 여러 기믹에 유용하니 리월에서 많이 사용하시게 될 것 같네요. 왕실요원, 바위 공명 버퍼, 치확 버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위 행자의 전투 스킬은 구조물을 소환 및 설치하며 바위 원소 피해를 줍니다. 설치된 구조물은 발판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적의 이동 및 공격을 막아주기도 합니다. 다만 대부분의 경우 전투에 방해가 되어 웬만하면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발판 기믹을 하실 때는 바위 행자의 전투 스킬이 정말 편해요. 또 초반 모험 시 벽을 타거나 높은 곳을 올라가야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또 상황에 따라서는 원소 폭발과 조합하여 나선 11층 수호 미션을 수행할 때 상황을 편하게 만들어 주기도 합니다.
폭발 스킬은 중소형 몹을 밀어내는 진동파와 함께 바위 원소 피해를 주며 진동파가 끝나면 네 곳이 뚫려있는 원형의 구조물을 설치해요. 몹을 밀어내는 것 때문에 딜 환경을 만드는 것에 방해가 되기도 합니다. 구조물에 포위된 상태에서는 치명타 확률이 10% 증가하고 경직 저항력이 올라가는 버프를 받을 수 있어요. 총평입니다. 초반 리월 기믹에 정말 유용하고요. 바위 공명과 옛 왕실의 의식 4세트, 원소 폭발을 통한 치확 버프를 모두 받을 수 있는 상황에서는 나쁘지 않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선 배경 11층에서 수호 미션이 나올 때도 상황에 따라 적당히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성은 일반 공격, 전투 스킬, 폭발 스킬 순으로 188 찍어주세요. 성유물 볼게요. 세트는 옛 왕실의 의식 4세트 추천드리고요. 주요 스탯은 원소 충전 효율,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공격력 퍼센트 순으로 챙겨주세요. 주 옵션은 시계, 성배, 모자 순으로 성유물 돌기 전에는 세트 관계없이 원소 충전 효율, 공격력 퍼센트, 치명타 확률 혹은 공격력 퍼센트를 챙겨주시고요. 성유물 돌기 시작하면 원소 충전 효율, 공격력 퍼센트 혹은 바위 원소 피해 보너스, 치명타 확률로 챙겨주세요. 무기는 4성 페보검을 가장 추천드리고요. 5성 천공의 검, 3성 비천어검 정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 소용없어. 지루해. 나자의 춤. 무능하군. 무능하군. 여기다. 여기다.
다음은 번개행자입니다. 원신 내 최고의 단일 배터리고요. 전투 스킬, 폭발 스킬 모두 원소 충전에 도움을 줍니다. 상황에 따라 왕실 4세트와 숲기 4세트 요원으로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번개행자의 전투 스킬은 전방으로 세 줄기 번개를 날리고 번개 피해를 줍니다. 각 번개가 적에게 명중하면 해당 자리에 곡옥을 생성해요. 곡옥을 필드 캐릭터가 먹으면 먹은 캐릭터의 원소 충전 효율을 올려주고 원소 에너지를 충전시켜줍니다.
되어라. 원한은 서리로 갚겠다.
폭발 스킬은 행자주의 좁은 범위로 번개 원소 발동 피해가 있어요. 또 필드 캐릭터가 일반 공격 혹은 강공격을 명중시키면 번개를 떨궈 번개 피해를 주고 필드 캐릭터의 원소 에너지를 조금 회복시킵니다.
협동 공격은 단일 타겟은 아니고요. 범위기인데 정말 좁아요. 그래도 번개를 지속적으로 묻힐 수 있어서 풀하고 같이 사용하면 활성 상태를 쉽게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협동 공격이 명중한 적의 번개 내성도 깎을 수 있어서 번개 필드 딜러나 서브 딜러하고 사용하기도 나쁘지 않아요. 원소 에너지 필요량이 80이라서 번개행자는 원소 충전 효율을 정말 많이 챙겨야 해요. 번개행자 원충 수치에 비례해서 곡옥을 먹은 캐릭터의 원충 수치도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니까 원소 충전 효율은 챙길 수 있는 만큼 많이 챙겨주세요. 총평입니다. 원소 폭발 굴리기 어려운 친구들의 원소 에너지 회복용 배터리로 꽤 우수한 성능을 가집니다. 특히 번개 딜러 혹은 풀 딜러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파티에 옛 왕실의 의식 4세트가 없고 풀속성 딜러가 없고 공포계수 딜러가 주력이라면 옛 왕실의 의식 4세트를 가시는 것이 좋고요. 파티에 숲의 기억 4세트가 없고 풀속성 딜러가 메인이라면 숲의 기억 4세트를 가시는 것이 좋아요. 그 외에는 적당히 아무거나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라면 전련의 기치 2세트로 원충을 챙기고 나머지는 아무거나 줄 것 같아요. 특성은 일반 공격, 전투 스킬, 폭발 스킬 순으로 1, 4, 4 찍어주세요. 사실상 딜 기대값이 거의 없기 때문에 별자리 포함 1, 7, 7로 원소 충전 버프량만 다 받으면 됩니다. 성유물 볼게요. 세트는 옛 왕실의 의식 4세트 혹은 숲의 기억 4세트 추천드리고요. 주요 스탯은 원소 충전 효율, 치명타 확률입니다. 주 옵션은 시계, 성배, 모자 순으로 성유물 돌기 전에는 세트 관계없이 원소 충전 효율, 주옵 상관없이 원소 충전 효율이 잘 붙은 성배, 주옵 상관없이 원소 충전 효율이 잘 붙은 모자를 챙겨주시고요. 성유물 돌기 시작하면 세트 챙겨서 똑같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페보니우스 검이라면 치명타 확률 모자 주시고 부옵에서 치명타 확률도 조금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무기는 사성 페보니우스 검을 가장 추천드리고요. 사성 재래검, 5성 천공의 검, 3성 비천어검 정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풀행자입니다. 상당히 좋은 풀부여 서포터고요. 서브딜러 역할까지 수행할 수 있는 좋은 캐릭터예요. 특히 나이대가 없는 경우에는 3.8 버전 현재로서는 사실상 거의 필수적인 풀 서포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황에 따라 숲기 4세트, 왕실 4세트, 전련 4세트, 도금 4세트 중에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풀행자의 전투 스킬은 방추형으로 풀을 뿌리면서 풀속성 데미지를 줍니다. 개수도 나쁘지 않고요. 스킬이 명중하면 원소 에너지도 약간 추가적으로 회복시켜줍니다. 그러니 되도록이면 원소 충전 효율을 넉넉하게 챙겨서 원소 폭발을 사용한 후에 전투 스킬을 사용해주세요. 폭발 스킬은 넓은 공격 범위를 가지고 주기적으로 좁은 범위의 풀속성 공격을 하는 구조물을 설치합니다. 이 구조물은 물, 불, 번개 원소와 반응하는데요. 물과 반응하면 공격 범위가 더 넓어지고 더 넓은 범위 공격을 합니다. 불과 반응하면 구조물이 터지면서 순간적으로 높은 개수의 피해를 입힙니다. 번개와 반응하면 공격 속도가 증가합니다. 반응은 지속시간 동안 1회만 일어나요. 또 원소 폭발 범위 안에 필드 캐릭터가 있으면 원소 mastery buff를 부여합니다. 추가적으로 별자리 6돌파를 하면 원마 버프를 받고 있는 캐릭터의 풀 원소 피해 보너스를 증가시키고 추가적으로 구조물이 원소와 반응을 했다면 반응한 원소의 피해 보너스도 증가시킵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다면 물이나 번개 필드 딜러를 사용할 때는 구조물의 필드 딜러의 반응을 유도하는 것이 좋겠죠. 불원소는 반응시키면 구조물이 터져버리기 때문에 원마 버프도 피해 보너스 버프도 곧 사라져버립니다. 개수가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불 반응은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불 메인 딜러를 사용할 수 없느냐 하면 그건 아니에요. 반응은 한 번만 일어나기 때문에 물 먼저 묻혀놓고 불 딜러가 나오면 됩니다. 다만 불 원소 피해 보너스는 받지 못하는 아쉬움이 있긴 하겠죠. 총평입니다. 풀부여를 꽤 준수하게 하는 좋은 서포터 겸 서브 딜러고요. 개화 만개 발화 촉진 발산 파티 모두 준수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서포터 쪽에 무게를 둘 것이라면 파티에 숲의 기억 4세트가 없는데 풀원소가 주력이라면 숲의 기억 4세트를, 풀원소가 주력이 아닌데 공격력 퍼센트 딜러가 있다면 옛 왕실의 의식 4세트를 주세요. 파티에 숲의 기억 4세트가 있어서 서브 딜러 쪽에 무게를 둘 것이라면 전련의 기치 4세트 혹은 도금된 꿈 4세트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특성은 일반 공격, 전투 스킬, 폭발 스킬 순으로 188 찍어주세요. 성유물 볼게요. 세트는 상황에 따라 옛 왕실의 의식 4세트, 숲의 기억 4세트, 전련의 기치 4세트, 도금된 꿈 4세트 중에서 골라주시고요. 주요 스탯은 원소 충전 효율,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공격력 퍼센트, 원소 mastery 순으로 챙겨주세요. 단 개화에서 사용하신다면 원소 충전 효율, 원소 mastery 순으로 챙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주 옵션은 시계, 성배, 모자 순으로 성유물 돌기 전에는 세트 관계없이 원소 충전 효율, 공격력 퍼센트, 치명타 확률 혹은 공격력 퍼센트를 챙겨주시고요. 성유물 돌기 시작하면 원소 충전 효율, 공격력 퍼센트 혹은 풀원소 피해 보너스, 치명타 확률을 챙겨주세요. 만약에 개화에서 사용하신다면 원소 충전 효율, 원소 마스터리, 원소 마스터리로 챙겨주세요. 무기는 사성 페보니우스 검을 가장 추천드리고요. 사성 재래검, 사성 원목검, 5성 천공의 검, 3성 비천어검 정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가이드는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생방송에 오셔서 질문 주시거나 컨설팅 신청을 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생방송에서 뵐게요. 안녕.
손에 손잡고 지식을 너와 공유. 전력을 다할게. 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 라라라라 라라라. 이제 실력 전부 다 볼. 정말 공연 시작.
어디 있을까?
우리 집에 놀러와. 아?
용서는 없어.
태양의 준비됐나요?
보호해 주소서.
이따가 조금 아프. 자, 물보라와 함께 춤춰봐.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
영원한 오아시스.
짜잔! 거울.